다문화 가정이란 국제결혼 또는 이중 문화가정, 서로 다른 인종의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를 중점으로 혼혈인 가족으로 불리던 국제결혼 가족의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팔 년 기준 오이시디 국가별 거주 외국인 수 증가율에서 대한민국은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천구 년 이십칠만 이천육백십삼 명이었던 다문화 가정 인구수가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사만 삼천사백십육 명으로 증가했고 이천오십 년에는 이백십육만 명을 넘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다문화 가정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큰 이유는 국제결혼의 증가로 볼 수 있으며 학업이나 취업을 위해 국내로 들어오는 외국인이 늘어난 부분도 꼽을 수 있죠. 다문화 가정의 증가는 우리 사회 문화의 풍요로움과 관점의 다양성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고 있지만 우리 사회에서 다문화 가정에 대한 차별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어요. 이러한 차별은 사회적 배제, 편견, 인종차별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죠. 차별의 주요 요인 중 하나는 다문화 가정이 한국의 일반적인 가정보다 열등하거나 다르다는 인식이 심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생김새, 언어, 문화가 다르기에 우리와 그들은 다르다라는 인식이 들게 되는 것이죠. 이로 인해 취업이나 학업에 어려움을 겪거나 주거지를 찾는 데 불편함을 겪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으며 심지어 언어적, 신체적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도 뉴스나 매체를 통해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언어장벽은 다문화 가정이 한국 사회에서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거나 생각을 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 차별을 유발하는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출판부에서 출간하는 영어사전입니다. 수십 년 동안 전 세계 수천 명의 학자들이 연구하여 출간을 시작했습니다. 기원부터 현재까지 영어의 역사와 진화를 추적하여 기록되었고 총 열한 권, 수록어 수 약 사십만, 용례 약 백팔십만, 인용 저작자 수 약 오천 명에 달하는 세계 최대의 사전입니다. 언어학자뿐 아니라 문학 연구가들에게도 필수적인 사전이라고 할 수 있으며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분야에 큰 영향을 끼쳤죠. 옥스포드 영어사전의 특징은 각 나라의 문화를 존중한다는 점입니다. 한글, 막걸리, 온돌, 태권도, 김치 등 한글 단어들이 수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언어 장벽을 없애고 전 세계인들이 콘텐츠를 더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언어 차별을 없애기 위한 캠페인으로 이어졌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 흑인 학자들과 그의 조수들을 비롯해 헨리 루이스 게이츠 주니어 옥스포드 영어사전 편집장은 옥스포드 영어사전에서 인종차별 의미가 담긴 단어들을 삭제했고 흑인 문화의 영어도 옥스포드 영어사전에 적극적으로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점차 흐르면서 옥스포드 영어사전을 제작하는 다른 학자들도 그들의 의견에 동참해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노력 끝에 이천이십 년 팔월 옥스포드 대학교 출판부는 원주민이나 흑인과 같은 단어를 수정할 것이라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인종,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는 태도로 제작되었으며 언어적인 차별을 없애기 위한 노력의 결실이었죠. 언어적 의사소통은 서로를 이해하는 중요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 간에는 관습, 맥락, 어휘의 차이가 있어 서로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옥스포드 영어사전을 제작하는 학자들은 이러한 어려움을 알고 있기에 차별적인 단어를 없애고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로 현재까지도 수정과 보완 추가 작업을 계속하고 있죠. 건강한 다문화 사회를 위해서는 나와 다르다는 편견을 버리고 그들의 문화와 생각을 이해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문화와 차이를 존중하는 태도도 올바른 의사소통 과정 중 하나예요. 차이를 장벽으로 바라보는 대신 다른 문화의 신비함과 다양성을 인식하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문화 가정을 바라보는 바람직한 태도는 그들의 문화와 가치관을 이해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외국인을 환영하고 환대하는 것은 문화 교류와 학습 능력을 촉진시키고 포용적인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죠. 고정관념과 편견을 피하고 열린 마음으로 배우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다문화 가정 사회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외국인을 대하는 바람직한 자세는 어떤 것인가요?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해와 존중은 우리가 가져야 할 바람직한 의사소통 자세인 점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